안녕하세요, 코코네입니다. 오늘은 겨울 시즌을 맞이해서 다이소 매출 끌어올려주는 품절대란 방한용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플리스 집업 자켓. 이전에 소개해드린 다이소 패딩 조끼에 이어 긴팔 플리스 집업 자켓이 출시됐어요. 빠른 재고 소진으로 인기를 증명하는 제품인데요. 품절되기 전에 빨리 한번 써보세요. 긴팔 플리스 자켓은 스파 브랜드에서도 삼만 원은 줘야 하는데요. 단돈 오천 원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꿀템이에요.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로 안쪽과 바깥쪽 모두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 들고요. 남녀 공용으로 구십오, 백, 백오 사이즈 중에 선택이 가능해요. 지퍼도 부드럽고 가볍지만 포근하게 감싸는 착용감 때문에 보온 효과가 좋고요. 과하지 않고 적당히 톡톡해서 실내복은 물론 외출 시 이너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손목이나 허리 부분의 마감도 깔끔하고 주머니도 큼직해서 오천 원이라는 가격이 믿어지지 않을 만큼 기대 이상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꿀템이랍니다. 둘, 마카롱 쿠션. 날씨가 추운 겨울에는 포근한 느낌이 드는 물건에 손이 가는데요. 폭신폭신한 마카롱 쿠션 한번 써보세요. 소파에서 티비를 볼 때도 유용하고 쿠션감이 상당해서 장시간 의자에 앉아있을 때 허리에 받쳐두면 자세 교정은 물론 등이 따뜻해서 좋더라고요. 셋! 허그 원통 쿠션. 마카롱 쿠션과 같이 이천이십삼 년 다이소 겨울 시리즈로 출시된 체크 패턴 아이템 중 하나인 허그 원통 쿠션도 있어요. 이 제품은 손이 찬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으로 원통형으로 양쪽이 뚫려 있어서 손을 넣을 수 있는 구조인데요. 손을 넣는 순간 온기가 돌면서 시린 손을 따뜻하게 감싸줘요. 저는 허그 쿠션을 차에 두고 사용해요. 겨울에 차에 타면 예열되기 전까지 손이 많이 시리죠? 온열 시트를 틀고 손을 넣어서 데우기도 하는데요. 허그 쿠션에 손을 넣고 있으니까 추운 줄 모르겠더라고요. 겨울에는 필수로 차에 두고 써야 할 꿀템이에요. 넷! 무릎 담요. 체크 패턴 시리즈의 마무리 체크 담요도 있어요. 포근하고 따뜻한 소재로 거실, 차 안, 실외 가리지 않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한용품이에요. 대중소 세 가지 사이즈로 출시됐고 저는 중간 사이즈로 구입했어요. 가로 백오십 센티미터에 세로 백십 센티미터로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돌돌 말았을 때 부피가 크지 않아서 휴대용으로도 부담이 없어요.
겨울철 야외 활동할 때 어깨에 숄처럼 두르기만 해도 삼천 원 이상의 값어치는 충분하더라고요. 다섯, 캐릭터 신발 걸레. 보온 효과도 있고 청소도 하고 비주얼까지 기분 좋은 삼박자를 고루 갖춘 꿀템이 있어요. 바로 이 캐릭터 신발 걸레예요. 귀여운 칩과 데일 캐릭터가 눈길을 사로잡는 실내화인 줄만 알았는데 신고 돌아다니기만 해도 청소가 되더라고요. 바닥 전체가 극세사 청소솔로 되어 있어서 오염물질을 잘 흡착하고 눈에 띄지 않는 작은 먼지나 머리카락 청소에 효과 만점이에요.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보온 효과와 맨발로 신어도 부드럽고요. 바닥 부분 쿠션감이 좋아서 오래 신고 돌아다녀도 뒤꿈치가 안 아프더라고요. 층간소음 예방 차원에서도 좋고 여러모로 유용한 꿀템이에요. 지금까지 코코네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